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우리의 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우리의 의. 여러분 로마서 삼 장 십 절, 시편 십사 편 일 절, 이 절, 삼 절, 또 시편 오십삼 편 사 편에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는 말이 예, 나오는데요. 시편 십사 편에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그 말씀을 시편 십사 편 또는 시편 오십삼 편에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선을 행할 능력 자체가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류에게는 상실하고 만 것이죠. 선을 행할 능력이 없다. 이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윤리 도덕적인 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보실 때, 즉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그것을 행하는 것을 선이다, 옳다, 의롭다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의 뜻은 모든 게 항상 옳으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고 그 뜻에 순종해 나가는 것을 의롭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우리 모든 인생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이전까지는 결코 의로울 수도 없고 결코 선할 수도 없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 사람이 있죠. 우리 하나님은 노아를 창세기 육 장에서 노아를 노아는 당세에 완전한 사람이요 의로운 자다라고 인정해 주셨던 걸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노아가 의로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니죠. 그야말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야말로 잊지 잊고 살아가던 그 세대에 하나님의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고자 방주를 지으라 명령하셨을 때에 노아는 하나님, 이 청천하늘에 왜 방주를 이 높은 곳에서 지어야 됩니까? 라고 따져 묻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겸손하게 그야말로 수십 년 동안, 아니 심지어 백여 년 동안 노아의 방주, 방주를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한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노아는 당대의 완전한 자요 의로운 자다, 의인이었다라고 주님이 인정해 주신 걸 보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날에 자기 스스로 힘으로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죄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선을 행할 능력을 완전히 망가뜨렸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죄 문제를 해결한 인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덧입는 자들이야만이 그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따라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모든 사람 속에 남녀노소 빈부귀천 따질 것 없이 모두가 다 이런 의미가 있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다. 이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선을 행할 능력도 없고 행할 수도 없는 존재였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랬던 인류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모습을 입고 나타나심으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내가 다 이루었다라는 그 말씀을 통하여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공로로 말미암아 이제는 주님이 바라보실 때 맞습니다. 내 스스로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이 흘리신 보혈의 능력으로 내 죄가 사함받음을 나는 믿나이다. 나는 인정하나이다. 나는 그런 마음을 갖는 자들에게 주님은 의롭다, 의인이다 라고 주님이 인정해 주시죠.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로마서에서도 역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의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의로워서 의로운 것이 아니라 그것은 전가된 의, 이걸 갖다 칭의라고 표현하죠. 칭의. 즉 우리 주님이 인정해 주시는 의를 우리는 칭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나는 너를 어, 저 갈대우리에서 불러낸 전능하신 하나님이니, 엘샤다이 하나님이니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완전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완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어때요? 우리 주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고 순종하는 일이라야만이 결국 우리가 그 주님의 완전함에 함께 참여할 수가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의 힘으로는 의로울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하지만 우리 주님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의로운 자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 있는 핵심적인 내용은 뭐겠습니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는 어느 날 너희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규례와 법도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거들랑 너희는 이렇게 대답하라 라고 자녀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엄마 저게 뭐야? 엄마 저게 뭐야? 아빠 저게 뭐야? 어릴 적 막 말을 배우는 시기에 자녀들이 수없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응, 저건 저거고, 응, 이건 이거고 라고 대답할 수 있었던 시절이 있지만 어느 때부턴가 우리 자녀들의 질문에 대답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왜 그래요? 우리가 배웠던 시대와 자녀들이 배움을 갖는 그 시대에 가르치고 배우는 내용이 전혀 다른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모님들에게 엄마 이게 뭐야? 아빠 이게 뭐야? 라는 질문을 가지면 문제를 보면 이 초등학교 학생들이 배우는 내용 같지가 않고 고등수학 같기만 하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뭐라고 대답합니까? 어, 가서 선생님한테 물어봐. 어, 학원 선생님한테 물어봐. 라고 하려다 보니까 학원을 보낼 수밖에 없고 이런 경우가 많이 있죠. 부모가 알지 못하면 자녀들에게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부모들도 알아야만이, 배우고 익혀야만이 자녀들을 잘 가르칠 수가 있듯이 세상 지식도 그러할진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저절로 깨달아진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자주 말씀드려요. 우리의 믿음은 신앙의 연륜이 깊어진다고 믿음이 저절로 자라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했어도 그저 겉다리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서는 결코 믿음이 자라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하여 그 말씀을 상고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상고한다, 이 상고한다는 말은 시편 일 편에 있는 복 있는 사람의 모습과 같죠. 복 있는 사람은 어때요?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뭐하는 자예요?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했어요. 묵상하는 자로다. 여러분, 베레아 사람들, 저 마게도냐에 있었던 그 베레아 사람들이, 베레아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라고 묵상했던 것처럼, 상고했던 것처럼 우리는 말씀을 배울 기회가 있으면 배워야 되고 스스로 찾아서 또 배움의 길을 걸어야 되고, 배울 수 있다는 것은 뭡니까? 사모하는 마음이 없다면 배울 수가 없어요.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배울 수 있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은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시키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절로 깨달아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늘 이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이십오 절 같이 한번 다시 합독할까요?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뭐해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아멘. 음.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여기서 삼가라는 단어는 청종, 경청이라는 원어인 샤마, 우리가 자주 듣죠? 샤마, 샤마. 음. 신명기서에서는 들으라, 들으라. 우리 육 장에서도 들으라 앞에서 보면 삼가 듣고 듣고 삼가, 이 말도 어때요? 샤마, 샤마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삼가 들으라, 들으라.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귀에 자꾸 노출시키고 입술로 고백하게 하고 선포하게 하고 이럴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이 하나하나 싹이 나고 자라게 되는 것이죠. 삼가 지키면, 경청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할 때, 청종할 때 어때요? 지킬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갑자기 평소에 운동하지 않는 사람이 운동해 보세요. 쥐나죠. 다리 뼈끝 뼈 삐끗해서 삐죠. 음, 이럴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운동을 막 하고 근육과 어, 몸을 이렇게 긴장을 풀어놓은 사람이라야 우리가 달리기도 할 수 있고 운동도 할 수 있죠. 똑같습니다. 경청, 샤마, 샤마. 우리가 듣는 훈련이라고 그러죠. 오늘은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나. 이 새벽 기도에 하나님 우리를 깨우셔서 목사님 입술을 통해 선포되는 저 말씀이 오늘 나에게는 어떻게 적용이 되나라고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다면 믿음은 절대로 자랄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사모하는 마음을 갖되 여러분 시편 사십이 편 있는 말씀처럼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 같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목마르다는 얘기죠. 목마릅니다. 주님 목마릅니다. 뭐에 대해서 목말라요? 하나님을 알기에 목마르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북쪽 이스라엘에서 사역했던 호세아 선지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를 알아라. 힘써 여호와를 알아라. 어. 힘써서 여호와를 알라라는 얘기죠. 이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을 저절로 알아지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은혜로 구원해 내셨다면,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면 너희는 하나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아라 라고 어제 새벽기도 말씀에도 전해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길은 뭐겠어요? 이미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를 늘 말씀을 부여잡고 씨름하면서 묵상하고 상고하고 그 뜻이 자기에게 어떻게 적용될 것인가를 늘 고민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옳다라고 여기신 그 일을 우리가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을 행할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성령을 쫓아 행할 때에 육신의 욕심, 육신의 소욕을 이루지 않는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너희가 성령을 쫓아 행할 때에 성령의 선한 열매가 맺혀진다. 성령이 선한 열매를 맺히게 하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하나님 바라보실 때 의롭다, 의의 열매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질문할 때 어, 그것은 말이야 이러이러한 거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저 이집트 땅에서 그야말로 바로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바로 왕이 엄청나게 우리를 괴롭혔거든. 근데 그 괴롭힘 속에서 우리 조상들이 드디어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기 시작했어. 그러자 하나님이 들으시고 우리의 조상 모세 아저씨를 보내서, 모세 스승을 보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과 능력으로 우리를 그곳에서 구원해내시고 이곳까지 인도해 들이신 거야. 너는 이것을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삼가 지켜. 그것을 행하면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다. 그리고 우리와 같이 도록 살도록 하신 거야 라고 자녀들에게 교육할 수 있어야 된다. 신앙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엄마 잘 몰라. 여러분, 자녀들이 무엇인가 신앙적인 모습을 물어봤을 때 제대로 대답할 수 있는 부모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우리 부모님들이 배우고 익히고 이런 습관을 들이지 않는다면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 상담을 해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부모 세대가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유업으로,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부자라서 자녀들에게 건물 한 채씩, 건물 한 동씩 떡떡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아파트 몇 채 있어서 아파트 한 채씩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어요. 우리가 가장 복되게 물려줄 수 있는 것은 신앙의 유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것은, 세상적인 유산은 잠깐 편하고 잠깐 부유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 오히려 복음이 가로막혀서 저 영원한 영광에 이를 수가 없다면 음, 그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 자녀들이 이렇게 질문할 때에 너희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느냐? 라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과 동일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너희가 너희 자녀들에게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겠느냐? 오직 신앙의 유산이 가장 훌륭한 유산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모세가 말씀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가정, 특별히 이 시간 깨어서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 가정 속에 신앙의 기초가 다시 한번 견고히 세워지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 생명의 통로들로 여러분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스스로는 의로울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된 의, 이것을 칭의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상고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 청종할 때에, 샤마샤마 할 때에 말씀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날 수 있음을 봅니다. 이걸 주님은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체데카라는 말인데요. 의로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정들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인정하시는 가정, 그래 내가 과연 나를 경외하고 있구나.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다 라고 이십사 절에 말씀하심과 같이 여러분, 우리 자녀였던 신앙의 질문을 던졌을 때 그 신앙의 질문에 같이 머리를 맞대고 그래 같이 한번 우리 묵상해보자. 우리 같이 한번, 한번 확인해보자 라는 어떤 신앙의 토론이 여러분 가정 속에 멈추지 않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에게 들려지는 모든 자녀들의 질문이, 아니 주변에서 여러분을 향하여서 신앙적인 질문을 던질 때에 여러분의 그 신앙의 대답이 멈춰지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과연 당신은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이군요 라는 칭찬, 그런 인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서는 그날에 그래 참 잘하였도다. 과연 너는 내 믿음을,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구나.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으며 내 말씀을 순종하며 인내함으로 승리하였구나 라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아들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